남극과 북극의 심각한 오존층 파괴와 함께 매년 자외선은 점점 더 강해지고 있습니다. 게다가 6월은 한여름 못지않게 자외선이 강한 달인데요.
그 자외선이 비타민 D라는 그 인체에서 꼭 필요한 비타민을 생성하는 데 중요한 요소를 담당하고 있습니다. 또 피부과 입장에서 볼 때는 그 건선, 아토피, 심한 두드러기, 가려움증 같은 치료가 잘 안 되는 질환들의 치료에도 이용할 수 있는 좋은 점도 있습니다. 근데 이제 일반적으로 피부과 의사들은 피부 노화, 또 피부암 발생에 관여하는 또 중요한 인자로 생각하고 있기 때문에 자외선을 흔히 우리가 양날의 칼이라고 얘기하기도 합니다.
보통 해가 쨍쨍한 날에만 자외선을 차단해주면 된다고 생각하지만 사실 자외선은 흐리고 비오는 날에도 우리 피부에 많은 영향을 미칩니다.
날씨가 흐리거나 구름이 가려서 흐리거나 비가 올 때도 자외선은 항상 지표면에 떨어지게 돼 있습니다. 그래서 어느 때든 그 습관적으로 아침에 나갈 때 자외선 바르고 오후에 한 번 다 바르는 게 좋고요. 특별한 상황, 여름철에 야외 수영장을 간다든지 바닷가를 간다든지 겨울철에는 스키장을 가면 그 지표면에서 다시 반사되는 양까지 하면 자외선이 더 추가로 많이 인체에 흡수될 수 있기 때문에 더 주의해서 바르셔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바르기만 하면 될 것 같은 자외선 차단제. 하지만 사실 잘못된 방법으로 바르는 경우가 많다고 합니다.
경험이 없던 사람들이 자외선 차단제를 갑자기 사용하기는 쉽지가 않습니다. 그래서 어렸을 때부터 습관화시키는 게 아주 중요한 요소라고 생각이 됩니다. 또 하나 일반적으로 자외선 차단제를 출근하거나 일터에 나갈 때 한 번 바르는 걸로 생각하는데, 저희들이 편하게 말씀드릴 때는 아침에 한 번, 오후에 한 번, 두 번을 바르라고 하고요. 상황에 따라서, 그러니까 땀을 너무 많이 흘리거나 또는 세수를 세게 한 다음에 화장이나 자외선이 다 지워진 다음, 이런 순간에서는 자외선 차단제를 계속해서 다시 반복해서 바르는 게 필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사람들 보고 자외선 차단제를 바르시라고 한 다음에 평가를 해보니까 대부분의 경우 그 차단 효과를 줄 정도의 충분한 양을 사용하지 않는 것으로 돼 있습니다. 그래서 아주 소량을 바르고 발랐다고 착각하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그러니까 일반적으로 500원짜리 동전 사이즈를 규정해서 사용할 수도 있지만 좀 충분히 처음에 바를 때 희게 보일 정도로 충분한 양을 사용해서 골고루 잘 문지르고 그 다음에 잘 안 바르는 부위까지 꼼꼼하게 발라주는 게 제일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닥터유가 제안하는 테라피. 자외선 차단제에는 자외선 A의 차단 정도를 나타내는 PA와 자외선 B의 차단 정보를 나타내는 SPF가 적혀 있습니다. PA는 플러스 개수가 많을수록, SPF는 숫자가 높을수록 차단 효과가 높습니다. 보통 야외 활동 시에는 SPF 30 이상의 자외선 차단제 사용을 추천합니다. 우리가 입는 옷에도 자외선 차단 지수가 있는데요. 옷감의 자외선 차단 지수는 UPF로, 야외 활동용으로는 30에서 50 정도가 적당합니다. 검은색이 자외선 차단 효과가 크지만 열을 가장 많이 흡수하는 단점이 있기 때문에 여름철에는 짙은 파란색 계열의 옷이 적당하다고 합니다.
이제 본격적인 여름이 되기 전 6월 달부터 자외선 양이 점점 강해질 텐데 항상 자외선 차단도 신경 쓰고 이번 여름을 건강하게 지내길 바랍니다.
닥터유의 3분 건강정보였습니다.